집이 이쁘시네요. 집 이쁘죠? 이 뒤로 다 벽입니다. 이 뒤로 바로 벽이에요. <laughs> 아, 벽이거든요?
아,
더 비싼 집으로 이사 가볼까요? <laughs> 바로 할 수 있거든요? 이사 뭐 바로 갑니다, 예. 뭐, 마음에 드는 집 뭐 있나요? 이거 좀, 이건 제가 보여드릴게. 이거는 조금, 그것도 원룸형이긴 한데, 요 집도 좀 나쁘지 않았고, 요거는 조금 이제, 모던하게다가.
네,
근데 이거는 시계가 6시 53분에 고정이 돼 있어요. 아, 이게 좀 찐빠야. 이때 내가 뚝배기로 싹 깔아야 돼. 이거 시계도 내가 그래서 이거 시계 싹 깔으면은 나쁘지 않고, 요게 <laughs> 요 집이네요. <laughs> 요게 바로 그 집입니다. 그 다음 이거는 너무 하얘. 이 집 너무 하얘서 쓰다가 말았어.
음.
이것도 2시 53분에 고정이야. 여기 잘 보시면. 보이세요? 여기 2시 53분 개고정인 거? 아, 이것 때문에 조금 힘들어. 다음.
어,
근데 이 다음 집 더 이뻐. 다음 집은 근데 이게 너무 비현실적이야.
마이커,
이 조금 비현실적이긴 한데 내가 여기 얼굴이 덩그러니 나오면 이거는 좀 합성 티가 좀 나.
아,
아, 이게 크로마키 티가 좀 나버린단 말이야. 이건 갖다 집어치우고.
아,
이것도 옛날 많이 썼지. 요 집은 제가 처음에 이 집이었어요, 제가. 처음에 요 집에 살았지. 근데 이 집 왜 바꿨냐면 시청자분들이 계속 저기 문 쪽에서 뭐 배달 온 것 같다고 좀 문 열어보라고 맨날 그렇게 놀려가지고 짜증나서 바꿔버렸어. 끝인가?
어.
아, 안되겠네. 집 좀 더 구해봐야 되는데.
<laughs> 오, 근데 이것도 괜찮다.
나중에 괜찮은데 근데 조금 애매한 게 등이 이거 불이 그거야. 백열등인데 하얀 불인데 약간 노르스름하게 나와가지고 노르스름한 배경을 청해.
노르스름해?
아, 이게 내 집이었으면 이거 바로 일어나가지고 거기 집으로 딱 갔으면 되는 건데, 침대 자빠져 누우면 되는 건데 아쉽게도 이게 벽이야. 어떻게 벽이야, 벽. 아, 빨리 방송해. 아, 이 방송을 못하겠네. 이러다가 얘기를 한마디 하면 정거리 하네. 아, 일단 진짜로 방종하겠습니다. 리얼 방종.
리얼.
방종 그 자체. 방종 그 자체 인정. 오케이. 내일 봅시다. 그거 인정. <laughs> 으슬이 자주 봅시다, 우리. 으슬이 저 말투 너무 재밌다. 네, 이제 침대, 뒤에 침대로 가야죠.
침대 들어가자. 아,
저기 그냥 쏙 들어갈 거야. 이 옷 정리가 조금 안 되긴 했는데, 옷 대충 집어 던진 다음에 바로 자빠져 가면 돼. 오케이. 다들 바이! 방종할게요.
바이. 바이.
방종. 컷.